저 머리 바꿨어요. 나 마네킹 그 사료로 준 마네킹 해가지고 처음에 이제 뷰티 어워즈 하나 샀거든요. 경매장에서 이억 주고. 뒤늦게 페어리 헤어가 예뻐 보여가지고 하나 샀는데 그 뭐지? 생각해보니까 이번에 헤어 바뀌었잖아요. 헤어랑 성형 바뀌었잖아요. 봤는데 해잔 거야. 이번에 무조건 해야 돼. 아니 예쁜 머리 다 나왔다니까? 밑에는 모르겠고 이거 채화 헤어 예쁘지? 매블리도 단발 예쁜 머리로 많이 쓰죠? 걷다 버블리까지 나왔지? 병아리콩까지 있어. 일단 저는 했는데 첫 트에 다나카 머리 나왔거든요? 내 취향 아니라서 삭제하고 한 번 더 했는데 채화했어. 이틀 만에 떴어요. 웬열?
어?
이번에 눈도 예뻐. 냉잉에다가 차차도 나왔고 조용한 눈까지 있고 갈고리도 이거 취향 따라 좋아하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? 이쁜 눈 다 나와서 솔직히 포도씨만 아니면은 나는 다 좋은 것 같아. 아무튼 그래가지고 헤어, 헤어 뽑았고 성형도 뽑을 건데 성형은 제가 또 그 한 십만 원 이상 쓴 이후로 솔직히 랜덤이 참 무섭거든요? 근데 헤어가 잘 떴어. 그러면은 성형이 잘 안 뜨지 않을까? 솔직히 제가 지금 차차가 있거든요? 얘를 딱 기준으로 잡고 돌리면은 못해도 다섯 개 중에 하나라는 거잖아? 솔직히 냉잉도 괜찮아. 나 이것도 좋아. 랑드도 괜찮아. 심지어 조용한 눈도 괜찮아. 아무튼 요 세 개 중에 하나면은 할만하죠? 할까?
어?
원트에 뽑는다는 마인드 하나만 삽니다. 아니 또 너무 금방 나오면은 또 유튜브 각이 안 잡히긴 하는데 그런 거 필요 없어. 나 유튜브가 필요 없어. 됐어. 나는 그냥 무조건 원트에 뽑을래. 저번에 너무 심하게 되어가지고 너무 무서워요 진짜로. 자, 아무튼 자, 차차를 베이스로 두고 간다. 좀 배 아프겠지만 원트에 랑드 얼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
Nope.
아, 냉이? 어? 나쁘지 않은데 마네킹을 하나 더 사야 되나? 패스권 좀 천천히 사도 괜찮겠죠? 내일 미라클 타임 뭐 하지 말지 뭐. 그래? 하나 더 뚫자. 살 수 있겠지? 육억만 바꾸면 이천 원이랑 해서 살 수 있죠? 잘 가라.
어?
난 메이플 하면서 성형은 진짜 뚫을 일 없겠지 했는데 이게 생기네. 자, 랑드 얼굴 이번에는 바로 갑니다. 이트 간다 제발. 바로 뽑았죠? 바로 뽑았지? 아, 이 바로 뽑으면 유튜브가 안 나오긴 하는데 뭐, 뭐 나쁘지 않을지도. 뭔가 샤이닝 눈이랑 좀 다르게 반짝반짝하는 느낌이라 예쁜데? 진짜 세상 예쁜데? 와, 근데 이제 성형도 많다. 근데 여섯 칸 중에서 지금 세 칸이 동글동글하게 생긴 건 실화임? 동글동글 동글동글해. 너무 귀엽다. 빡빡이 아잉들 너무 귀엽다.
어? 이번에 헤어랑 성형 이거 업데이트된 거 내가 봤을 때 나쁘지 않아요. 항상 해쿠, 성쿠 이거 예쁜 거는 하나밖에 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나마 두 개? 많으면 두 개? 근데 이번에는 예쁜 게 한 네 개 이상씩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, 혹시나 뭐 좀 하고 싶다 하시면은 어, 도전하는 거 나쁘지 않아. 솔직히 여섯 개 중에 네 개가 예쁜 거다? 이거 못 참아요. 우리 헤어 다 껴볼까? 어떤 눈에 제일 어울리는지? 자, 일단 이건 버블리랑 랑드 얼굴. 이것도 예쁘네요. 이거 셀레나 헤어. 자, 이건 라디엘 헤어. 그 다음엔 채화 헤어. 이게 짱이긴 하다. 뭔가 차도녀 느낌 나지 않아요? 완전 내 스타일인데? 뭔가 머리랑 눈이랑 같이 대놓고 만든 것 같아. 일부러 어울리라고. 이거랑 블링신비. 이것도 나름 괜찮고. 데이즈 헤어! 이것도 좋아! 다 괜찮은데? 진짜로다가? 매화 헤어. 얘가 캔디드롭. 이것도 괜찮고 얘도 괜찮고 얘도 다 괜찮은데?
어?